안녕하세요. 옥쌤입니다. 오늘도 모의고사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삼 번 빈칸 추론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강의에 시작하기 전에 배경 지식 간단하게 들어갈게요. 스타벅스 로고, 뭐 알만한 분은 다 압니다. 스타벅스 로고가 이 호메로스라는, 그죠? 이 호머라는 아주 유명한 이 서사 시인이 쓴 어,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 이 책 중에 특히 오디세이아라는 책 중에 등장하는 하나의 에피소드죠. 뭐 그리스 신화라고 받아들여줘도 됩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 사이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원래 이 사이렌이라는 말이 에용 에용 이게 사이렌, <laughs> 예, 이게 그 이 바다에 있는 이 아름다운 이 인어 이, 이 여인들이죠. 너무 아름다워. 이 지나가는 선원들은 이 여인의 노랫소리와 이 미모에 빠져서 다 풍랑을 맞아 막 죽음을 맞이합니다. 되게 이제 유혹되기 쉬워요. 그런데 이 글의 주인공 ulysses, 어, 우리말로 하면 이제 오디세우스인데요. 이 같은 이름이에요. ulysses, ulysses 오디세우스는 이제 같은 이름, 하나는 라틴어고 하나는 영어로 이제 우리가 받아들이기 때문인데요. 자, 이 분이 뭐 키르케라는 뭐 마녀가 있어요. 마녀의 도움으로 이제 어, 어떻게 이 바다를 지나갈 때 이 사이렌들의 유혹을 떨쳐낼까? 그래서 그 비법이 뭐냐면 여기 보이세요? mast, M A S T. 이게 이제 돛대거든요. 돛대. 돛을 다는 돛대인데 돛대에 내 몸을 묶어. 묶어서 막 노래를 해도 내가 막 그쪽으로 가지 않아. 그죠? 그리고 선원들은 그 밀초라 그래가지고 그 밀랍 같은 걸로 이제 귀에다가 이제 막 다 막아 귀를. 듣지 마. 그리고 몸을 묶어. 이렇게 해서 유혹을 이겨낸다라는 예, 그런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 스타벅스에서 와, 이 커피, 저도 스타벅스 자주 가는데 이 유혹을, 그죠? 예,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분들이야, 이분들. 이, 이, 이분들. 너무 아름다워. 대충 뭐 알겠죠? 그래서 이 글이 주는 교훈이 뭐냐? 야, 이거 길어졌네. 이 글의 교훈은 뭐냐? 내가 어떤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내 의지대로 안 되니까 내가 뭔가 차단을 하면 됩니다. 내가 이 만약에 여러분들 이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의 유혹에 빠지기 쉬워. 그러면 스마트폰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스마트폰을 없애버리면 돼요. <laughs> 처음부터 접근을 못하게. 그럼 유혹에 빠지지 않겠죠. 좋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 문장. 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아, 제가, 제가 읽어야 되죠? 예. If you, if you've ever made a poor choice, you might be interested in learning how to break that habit. 자, 여러분들 해석이 되시나요?
해석해봤죠? 여러분들, if 만약에 you have ever made 현재 완료의 경험이죠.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다면 이런 뜻이야. 그런데 make a choice가 뭐야? 선택을 하단데 poor choice니까 좋은 선택, 나쁜 선택. 나쁜 선택이지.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만약에 나쁜 선택을 해본 적이 있다면 you might be interested. 기본이야. 관심이 있다, 흥미가 있다. 여러분들은 어, 배우는데 흥미가 있을 수 있겠지. 그렇죠? How 다음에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방법이야. How to break that habit. 그 습관을 깨뜨리는 방법. 야, 내가 이런 선택은 나쁜 선택이고 이건 나쁜 습관이야. 이거 나 한번 고치고 싶어. 여기에 관심이 있어 없어? 있죠. 그런데 우리 삼십일 번 문제에도 뭐가 나왔냐면 습관을 무너뜨리다, 그래서 defeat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defeat. 모의고사 하나에서 습관을 깨뜨리다. break the habit. 그 다음에 defeat the habit. 여기 두 개 나왔으니까 동의어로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 읽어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 해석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석해야지. 봐봐. One great way to trick your brain into doing so is to sign a Ulysses contract. 음. 자, 해석 한번 해보세요. 자, 봐봐. One great way. 한 가지 좋은 방법이야. 그런데 여기 to 부정사가 꾸며준다고. 가로 열어봐. 어, to trick your brain into doing so. 이렇게 가로 닫어. 꾸며준다고 이렇게. 그리고 trick A into B는 A를 속여서 A를 속여서 B하게 한다라는 거야. 우리가 있잖아. 자신의 뇌를 속여야 돼. 선생님 왜 속여요? 사기꾼이에요. 그게 아니라 내가 행복하지 않더라도 내 뇌는 난 행복해, 행복해 라고 자꾸 뇌에게 주입시키면 이 뇌가 행복하다고 속는다니까? 네, 그런 의미의 속이다야. 그러면 너의 뇌로 하여금 doing so, so는 그렇게야. 뜻 적어봐. 그렇게. 그렇게 하도록 속일 수 있는 방법. 그랬는데 얘들아, 여기서 그렇게 한다라는 게 뭐야? 그렇게 한다라는 거 나와 있잖아. 뭐, 뭐, 뭐. 나쁜 습관을 깨뜨리는 거. 알겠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우리의 뇌를 속이는 가장 좋은 방법. 이거 주어지. 동사 어디 있어? is가 동사라고. way가 주어고 is가 동사라고. 됐지? 그 방법이 뭐야?
To sign, 서명을 해. 어디에? Ulysses contract. Ulysses 계약서에 서명을 해요. 내가 배경 설명 이야기해드렸죠. 율리시스가 바다를 건널 때 그 아름다운 노래 소리, 그 어, 여인들로부터의 어떤 유혹을 떨쳐내기 위해서 어떻게 했니? 돛대에 자기의 몸을 묶었잖아. 예, 그런 식으로 어, 뭔가를 하지 않겠다라고 환경을 만드는 건데 내가 적어놨어. 뭐라고 적어놨냐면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을 차단하겠다라는 결심 딱 서명하는 거야. 여러분들 같으면 이 스마트폰 또 나오네. 이거 시험 기간에 서랍 안에 들어가라! 나오지 마라! <laughs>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너무 또 흥분하네요, 오늘. The name of this, this life tip comes from the Greek myth about Ulysses, a captain whose ship sailed past the island of Sirens, a tribe of dangerous women who lured the victims to their deaths with their irresistible songs. 뭐 이게 배경 노래가 배경 내용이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해석 한번 해보시고요. 봐봐. The name of this life tip. Life tip은 인생의 조언이야. 인생의 조언. 그럼 이런 인생의 조언의 그 이름은 그랬어. 이게 주어인데 선생님, 그 이름이 뭐예요? 야, 연결 좀 해. 이거 이거 이거잖아. 율리시스 계약서라는 이름. 너희들 시험 할 때는 시험 대비할 때는 율리시스 계약서에 서명을 해. 기- 이러한 어떤 고유명사 이름 있잖아. 이 인생의 조언의 이름은 come from 뜻이 뭐야? 어디 어디에서 나왔다. 기원이 되었다지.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originate라고 적은 거야. 이게 뜻이 뭐야? 기원하다지. 그지? 그래서 어디서 기원했니? Greek myth. myth가 뭐야? 신화지. 그리스 신화야. 근데 누구에 관한 그리스 신화야? 율리시스, 오디세우스라고 율리시스에 관한 그리스 신화야. 아, 그렇구나. 근데 이 사람이 누구야? 캡틴이야. 이 사람이 그 신화에 보면 선장으로 나와. 선장. 배 선장. 선장인데 그 선장의 배가 이랬어. 우리 소유격 관계 대명사잖아. 왜냐하면 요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 And his로 바꿀 수 있잖아. 그래서 요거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를 집어넣어야지. 배가 sailed가 뭐니? 항해하다야, 항해하다. 배가 항해하는데 이럴 때 past는 과거가 아니고 전치사로서 지나서야. 뭘 지나서? 섬을 지나서. 누가 사는? The Sirens. 사이렌들이 살고 있는 섬을 지나서 항해하는 배의 선장이었다고요. 알겠죠? 근데 이게 또 동격이야, 동격. 얘가 또 동격이야. 그럼 the Sirens가 누구야? The Sirens. 아까 우리 우리 아름다운 이 이게 인어들일 거야, 아마. 이게 뭐 신화에 나오는 이 여인들, 이 사이렌들, 바다의 요정들. 알겠죠? 근데 여기 <laughs> 뭐라고 나와 있냐면 되게 재밌지 않니?
A tribe of dangerous women이야. 위험한 여성들의 종족이야, 종족. 와, 부족. 이거 부족이라고 하자. 종족보다는 부족이 좋겠네. 위험한 여성 이 부족들이야. 그런데 요걸 또 이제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로 또 설명을 하네. 자, 주격 관계 대명사 lure. 자, lure가 뜻이 뭐다? 유혹하다. 여러분들 유혹하다니까 tempted라고 적어. lure 유혹하다. 희생자들을 유혹해. 어. 자, to 어디까지? 어디까지? 이게 장난이 아니야. 뭐 their death. 그들의 죽음까지 유혹하는 거야. 유혹해서 죽여버린다라는 얘기예요. 어, 너무하네. 자, 근데 뭐로 죽여요? 막 칼로 죽여? 아니야. 나오잖아. Irresistible song. 저항할 수 없는 노래들. 여러분들 resist가 저항하다잖아. 그지? 음. 근데 resist, resistible 그러면 저항할 수 있는, irresistible 하면 저항할 수 없는. 뭐 다른 말로 하면 unbearable 참을 수 없는, intolerable 견딜 수 없는 노래. 와, 이거는 진짜 와, 노래를 얼마나 잘하고 얼마나 아름다우니까 막, 막 배를 타고 막 가다가 그 사이렌들을 보면 어 하고 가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도 요즘에 이 스타벅스 이게 사이렌이거든. 얘네들 지나가다 보면은 어 드라이브 스루 가서 막 커피 마시고, 오늘도 커피 어 봐봐, 오늘도 내가 어 그지? 아, 이건 맥도날드네. 아, 죄송합니다. 네. 자, 그래서 그래서 얘들아, 어, 요 문장이 좀 길었어. 길었는데 주어 찾고 있잖아. 그 다음에 동사 찾고 됐지? 동격, 요거 동격 처리해주고 소유격 관계대명사 확인해주고 됐니? 또 동격 확인해주고 주격 관계대명사 확인해주고, 그죠? 예, 유혹하다, 유혹하다, 동의어 암기하시고 해석하면 돼. 어려운 거 없어. 오케이? 좋아. 그 다음 문장 읽어보자. Knowing that he would otherwise be unable to resist, Ulysses instructed his crew to stuff their ears, stuff their ears with cotton and tie him. 나를 묶어라 to the ship's mast to prevent him from turning their ship toward the sirens. 네, 해석해봐. 자, 봅니다. 일단은 우리가 여러분들 knowing이라고 단어가 시작이 되었지. 그지? 여기 쉼표 있잖아. 무슨 구문이야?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여러분들 분사구문 정말 많이 나오지 않아? 영어에서? 예. 분사구문인데 여기다가 적어봐. As he knew라고 적어봐. As he knew. 예. 나 적어봐. 예, 적고 나서 예, 접속사를 생략하고 he를 생략하고 ing 붙인 거잖아. 그지? 알기 때문에 이 말이야. 알기 때문에. 누가 율리시스가 알잖아. 어? 알거든. 이제 뭘 아는데 that 앞에 딱 끊었어. 어, 접속사야. 그가 Otherwise 쫄지 마. Otherwise 쫄지 마. Otherwise는 그냥 뜻 적어. 다른 식으로는, 즉 다른 방법으로는 이런 뜻이야. 그냥 부사야. 쫄지 마. 그리고 나서 would be able, 어, would be unable to 이렇게 이어지는 거지. Be unable to가 할 수 있다 없다야. 할 수 없다지. 이게 자신이 저항할 수 없다라는 걸 알았어. 야, 저 사이렌들을 보면 무조건 배가 그쪽으로 가게 되어 있어. 이거는 우리가 저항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자신이 저항할 수 없다라는 걸, 다른 방식으로는 저항할 수 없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했습니다. 그런데 얘들아, 학교 시험에 그대로 안 나오지. 저항할 수 없다라는 건 굴복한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 굴복하다에 submit, yield가 여기에 빈칸 넣기로 들어갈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이 빈칸 추론 문제. 적었니? 음. 그렇지. 자, 그리고 자신이 저항할 수 없다라는 걸 아니까 Ulysses는 instruct 한 거야. instruct라는 것은 이제 지시하다야. 지시하다. 요건 이제 order로 바꿔 적어도 되지. 항상 나는 어떻게 바꿀까 생각하는 거야. 명령을 했다라는 거야. 누구에게 명령을 했는데? 자신의 crew, crew가 이제 선원들이야. 이게 복수명사로 쓰는 거야. 자신의 선원들에게, 이거 복수니까 여기 보면 their 쓰는 거야. their. 복수명사 취급되기 때문에 자신의 선원들에게. 그리고 instruct 다음에, 듣고 있니? <laughs> 목적어 다음에 to야. 딴짓 하지 마. instruct 목적어 to야. 어. 예. 인터넷으로 듣는 분에게 좀 죄송합니다. 어쨌든 간에 어, instruct 목적어 to. 예, 그래서 자신의 선원들에게 stuff, stuff가 뭔데? stuff, S T U F F. 꽉 막다야. 꽉 막다. 뭐를? 야, 귀 막아, 귀 막아. 노래 들으면 우리 다 죽어. 뭘로 막아? 솜으로 막아. 솜으로 막아도 들리는데. <laughs> 자, 어쨌든 솜으로 귀를 막고 그리고 자신을, 그를 어떻게 하라고? 그를 배에 돛대에다가 묶어. 얘들아, 나는 묶어, 묶어, 묶어. 이렇게 한 거야. 요럴 때 봐봐. to 부정사 여기 to stuff하고 to tie가 병렬 구조로 이루는 거야. 알겠죠? 이게 두 개가 병렬 이루는 거야. 어디에 묶으라고? 배에 돛대에. 자, to 부정사 뭐 하기 위해서지. 뭐 하기 위해서? prevent 막으려고. A from B 그를 뭐로부터? 그를 뭐로부터? 그가 자신의 배를, 원래 선장이 이제 이 배 키를 막 돌릴까봐 어느 쪽으로? 사이렌 쪽으로 막 배를 돌리는 걸 막기 위해서. 왜냐하면 자기가 사이렌을 보는 순간 어 달려가서 막 배를 돌려버리니까 그쪽으로. <laughs> 그지? 어. 이해됐니? 어. 그래서 prevent A from B야. Prevent A from B. Prevent A from B. A를 B 하는 것으로부터 돌리다.
좋아요. 그 다음 문장 가 보겠습니다. It worked for him and you can do the same thing by locking yourself out of your temptations. 자, 그래서 그것은 효과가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얘들아, 그것이 뭐야? 이 그것. 그렇지. 이야기가 길어. <laughs> 선원들에게 귀막어, 야, 그리고 나는 어, 돛대에 묶어 이렇게 하는 것은 그에게 효과가 있었고 여러분들도 똑같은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제 이야기의 교훈이 나오잖아. 여러분들 보고 귀막을 하는 게 아니라 돛대에 묶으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시험 기간에 여러분들 자신을 여러분들의 수많은 유혹으로부터 차단함으로써 이 말이야. 자, 얘들아, lock A out of B, A를 B하지 못하게 차단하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죠? 자, 예를 들어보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차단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빈칸 넣기 나올 수 있죠. 마지막에 예를 하나 들어줍니다. If you wanna stay off your cell phone and concentrate on your work, delete the apps that, <laughs> that distract you or ask a friend to change your password. 어, 뭐, 말이 돼 이게? 해석해봐. 그런데 이거 은근히 우리 필요할 것 같아. 꿀팁인데? 봐봐. If you wanna stay up, stay up 뜻 적어. 뭐뭐를 멀리하다. 시험 기간에 이제 아, 시험 기간에 <laughs> 말은 빼고 your cell phone. 너의 cell phone을 핸드폰을 멀리하고 싶다면, 그죠? 어, 그 다음에 concentrate on your work. 너의 일에만 집중하고 싶다면 delete the apps. 앱을 삭제하래. 앱. 뭐 인스타라든지 뭐 유튜브 같은 앱을 삭제해 버리는 거지. 뭐 여러분들을 산만하게 만드는 앱들이야. 그지? 그러면 that은 뭐니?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음. 주관대야. 여러분들을 산만하게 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방해하는 앱을 지워라. 혹은 ask a friend. 우리 ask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오면 부탁하다지. 부탁하다. 친구에게 너의 암호를 바꿔달라고 부탁해라. 그러니까 뭐 앱을 지우는 게 좀 곤란하면 정말 친한 친구끼리 그 스마트폰을 교환해서 어 이렇게 서로 패스워드 바꿔버리는 거지. 그 나중에 어 끝나고 나서 가르쳐 주면 되니까. <laughs> 좋아요. 자, 그래서 이야기가 참 흥미롭고 재밌습니다. 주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주제 한번 정리를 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 글의 주제는 어, blocking oneself from temptation. 자기 자신을 뭐로부터? 유혹으로부터 block, 막자. 유혹으로부터 스스로를 차단함으로써 우리는 안 좋은 습관을 떨쳐버릴 수가 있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